자, 76번 문제는요. 근데 혹시 기억 안 나세요? 이게 이 부분 나오는 문제를 저희 이제 셀에서 한번 해본 적이 있어요. 이거 나오는 거를. 혹시 그 기억 나세요? 그런 거 비슷한 게 나왔던 문제가? 그러니까 제가 말했지만 연속에서 특히 문제가 어려워지려면 이런 식으로 건드려야 돼요. 어떤 느낌으로? 이게 함수를 건드려요. 함수를. 좀 이상한 함수를 주는데 일단은 위에 보면 요거 뭐 쪼개진 함수입니다. 쪼개진 함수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밑에 보니까 요게 불연속인 x의 계수를 각각 구하세요. 그런 문제거든. 일단 이 문제의 풀이 전략 중 하나에 저는 그냥 이거 그래프로 한번 가볼까 싶어요. 그래프로. 이거 4개를 한번 그려서 그래프로 가는 전략이 나쁘지 않아 보이거든. 한번 가볼까? <clears throat> 자, 먼저 자, 여기 그려볼게요. 자, 일단은 x가 1보다 클 때랑 마일보다 작을 때는 0입니다. 여기에 적당히 1, 여기에 마이너스 1이면 여기는 0, 상수함수, 여기도 0 이고요. 자, x가 1일 때는 1,1, 그리고 x가 마이너스 1일 때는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요 친구를 그릴 타이밍인데 여기가 지금 여긴 건 아시겠죠? 요 사이에. 근데 여기에 또 절대값 들어있잖아. 근데 절대값 해결법은 항상 말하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. 양수일 때는 이거. 자, 양수일 땐 이거란 말은요, 여기 쓸게요. 요거일 때야. 요거일 때 이거. 그리고 음수일 때는 이거. 음수일 때는 이거니까 이거란 얘기입니다. 그래서 요 가운데 세 번 친구는 요렇게 두 개를 각각 그리시면 돼요. 그려볼게. 자, 여기에서는 1 빼기 x니까 1 대입하시면 0, 0 대입하시면 1 이렇게. 자, 밑에 있는 거는 요거일 때니까 마이너스 1 대입하시면 0, 0 대입하시면 1. 아, 이 모양이구나. 안 해봤어요? 몇 개 틀렸어?
3개.
확인해봐. 뭐지? 자, 요 그래프 맞나요?
네.
되세요. 요게 지금 F인 거 아시겠어요? 자, 여기 fx고 지금부터 이제 밑에 있는 거 확인해 보려고 하니까 이제 요런 게 보이잖아요. 요건 뭐예요? Y축에 싹 접은 거 맞나? 자, 한번 가볼까? 그러면 Y축에 싹 접은 거니까 여기다가 하나 그릴게요. 위에 있는 그래프를 Y축으로 싹 뒤집으시면 됩니다. 근데 생각보다 뒤집으시면 별로 안 바뀝니다. 생각보다. 뒤집으시면 사실상 얘네 둘 바뀌는 거 아니에요? 이거 둘만 바뀌는 거잖아. 안 바뀌고 나머지는. 그럼 여기에 1. 마이너스 1,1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.
이렇게 해서 일단은 그래프가 완성됩니다. 요거까지 이해했어요? 자, 이제 요거 보고 한번 그래프로 끝내볼게요, 오늘 이 문제는. 자, 일단은 자, 확인해보기 첫 번째 문제 더하기입니다. 자, 여기 센스 있게 계속 말하지만 너네가 여기 있는 모든 실수를 다 체크할 필요가 없다는 거야. 하나 더, 혹시 오랜만인데 연속함수의 성질 기억나? 자, 어떤 점에서 연속이란 말은 두 개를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눠도 연속입니다. 얘는 지금 더하기이기 때문에 봐봐. 자, 예를 들어서 지금 요 점은요 연속이 아니야.
연속이
여기도 연속이잖아. 얘네들 더한 것도 연속이라 얘네들을 체크할 이유가 없어요. 연속인 곳은 더하면 연속이니까. 그럼 우리가 확인할 건 뭐다? 그럼 약간 불연속인 곳들은 체크를 해줘야 되는 거야. 그게 총 몇 군데예요?
네, 두 군데.
딱 두 군데예요. 마이너스 1일 때랑 1 요 두 군데만 체크하자는 거야. 이 문제는 요 두 군데만 체크하면 되는 거예요. 이해돼? 자, 한번 체크하는 거 시범 보여드리고 오른쪽은 거의 똑같죠. 빼기밖에 차이 없으니까 똑같이 하면 됩니다. 자, 그럼 첫 번째 여기 쓸게요. 1번 가능성 x는 마이너스 1. 자, 연속의 정의가 뭐냐면 함수값. 자, 함수값. 자, 두 개 한번 더해보시면 얼마 나오세요? 0인가? 함수값 존재하고요. 두 번째 극한값 체크할 건데 원래 이런 경우는 좌우를 따로따로 체크해야 됩니다. 자, 먼저 좌극한 먼저 할게요. 도와줘. 위에 거 마이너스 1 좌극한 얼마야?
0,
자, 밑에 거 좌극한 얼마야?
0,
0이죠. 자, 귀찮다. 그럼 바로 쓸게요 그냥. 우극한 위에 거 얼마야?
0, 0,
밑에 거? 연속이네요. 그러면 이렇게. 이해돼? 그리고 이제 x는 1, x는 1 한 번 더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 자, 슬슬 이제 몇 번 해보시면 이렇게 원래 쓸 필요도 없다고 그냥 눈으로 할 수 있는 눈으로. 자, 함수값 얼마야? 요거 1 마일이니까 함수값 얼마죠?
0,
0, 0. 좌극한 얼마? 0, 0, 0. 우극한도 0, 0, 0이니까 얘는 다 연속 아니에요? 왼쪽에 있는 건 불연속인 게 없는 것 같은데 있나요? 내가 잘못했나? 그러니까 왼쪽은 불연속인 곳이 없어요. 그런 의미에서 이제 나머지는 체크할 필요가 없다는 거지. 현빈아 이해했어? 네. 그럼 아마 느낌에 오른쪽 친구는 뭐 있을 법도 하고요. 오른쪽 친구는 있을 법도 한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봐봐, 이거 바로 보인다 그냥. 이게 두 개를 빼는 거잖아. 빼면요, 일단 애초에 함수값이 0인지 안 나오겠네. 이 말 이해돼? 저희가 두 개를 더했을 때는 함수값이 0이었잖아. 그냥 해볼까? 자, 위에 거에서 아래 거 빼는 거거든? 그러면 위에 거 빼기 아래 거 함수값 얼마 나올까요?
2 나온다는 거예요. 2. 얘는 2가 나와. 근데 극한값은 어때? 극한값은요, 두 개를 빼도 뭐 나와? 그러니까 애초에 0이기 때문에 0 더하기 0과 0 빼기 0은 똑같잖아. 그러니까 얘는 그냥 0, 0 나와서 그냥 불연속이 됩니다. 그럼 여기 몇 개 나올까요? 여기 몇 개 나올까? 두 개 아니야 그러면? 정답은 2 나오겠네요. 이렇게 해서 약간 풀 수도 있다는 거야. 제 말 이해하시겠어요? 난 이게 더 괜찮은 풀인 것 같아요. 뭐 다르게 뭐 식을 만들고 이런 것보다 그냥 이렇게 그냥 좀 심플하게. 다시 이 문제는 여러분들이 그 쎈 B에서, 그래서 꼭 여러분 시간 나시면 우리 그 기존에 틀린 문제도 한번 다시 보라는 게 그런 말이야. 다시 쎈 B에서도 여러분들이 이런 문제를 분명 본 적 있어요. 기억나지? 이게 이제 fx를 가지고 만들어 이런 함수들을. 그러니까 경우에 따라 함수를 그냥 처음부터 두 개를 주는 경우도 있고 그냥 f 하나만 주는데 그거 가지고 평행 이동, 대칭 이동 시키는 걸로 만드는 경우도 있어요. 아무튼 연속에서는 옛날부터 이렇게 많이 나와, 시험 문제가. 그래서 나와도 겁먹지 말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이 문제의 제가 전략은 그래프를 이용해서 푼 겁니다. <coughs> 자, 또 질문하세요. 일단 정답은 2 맞나요? <coughs> 2 맞아요? <laughs> 이렇게 멋있게 말했는데 또 틀리면 뭔가 좀 민망하잖아.
맞아요.
2 맞아요. 아, 여기서 틀릴 리가 없지.
선생님, 저 77번에 기역 같은 문제들 있잖아요.
기역 같은 문제 있죠. 네.
그러면은 여기서 말하는 닫힌 구간 1에서 2는 딱 저 1에서 2만 딱 보고,
그러니까 가위죠, 가위. 1부터 2까지 봤을 때 있냐는 거예요.
아, 그러면은 함수값이 최대값이 있으면은 있는 거고 없으면 네,
네. 지금 얘는 있잖아요. 어디 있어요?
2에서
2에서 있잖아요. 얘는 있는 거죠.
제가 저 뒤에 것까지 포함을 시켜서 헷갈렸어요.
뒤에 거 어디요?
그러니까 4에서 지금 전체로 보면 4에서 최대값이 있잖아요.
아니야.
저 구간만 다
항상 가위가 우선입니다. 이 구간에서 보라는 얘기. 네. 자, 또 질문 받겠습니다. 여러분, 이런 기회 날이면 날마다 오는 기회 아닐 걸. 아마 조만간에도 이제 수요일 저희가 할 거 많잖아요. 혹시 태용아, 그때 이후로 새로운 파일 올라오진 않았겠지?
아직 확인은 안 해봤는데.
왜냐, 한번 기회 된다면 부탁드리겠습니다. 왜 지난번에 보내준 파일에는 제 기억에 의하면 미분까지는 줬던 것 같아요. 맞나? 내가 그때 파일 있거든요.
미분계수와 도함수까지는 있는데 그 도함수 활용이 없어요. 그 이제 미분계수와 도함수까지는 있는데 활용 쪽이 없다.
쌤, 근데 아까 그 62번 있잖아요.
잠시만. 활용 쪽이 없다. 네네네.
아까 그 62번에 A, B, C가 부호가 나와 있잖아요.
네.
뭐가 더 큰지.
네.
근데 A, B, C가 셋 다 적당한 양수면은 막 음수로 안 나눠지지 않아요?
안 나눠진다는, 나누기를 왜 의식하는 거예요?
아니 그 약간 뭐라 해야 되지? A랑 B랑 C랑 부호를 비교해서 마이너스랑 플러스를 판단해야 되잖아요.
부호가 아니라 이 ABC의 대소관계만 알면 돼요. 뭐 ABC가 양수인지 음수인지까지는 상관이 없고요.
아, 아, 아,
그냥 이 대소관계를 가지고 보일 수가 있다는 말이거든.
네, 이해했어요.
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돼?
네,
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거잖아. 너가 이 식에다가 A 한번 넣어보시면 이렇게 나오거든.
네.
사실 이제
다 지워져.
이것만 나오구나. 이것만 나오는데 위에 조건이 이거니까 그러니까 이거 가지고 이걸 확인할 수 있어요. 예를 들어 이거 먼저 아세요, 이제 부호가?
양수.
아니요. B가 더 크거든요.
아, 음수.
부등식의 성질로 이항하시면 A 빼기 B가 음수예요. 얘는 음수예요. 자, 마찬가지로 AC니까 얘네 둘이거든.
네, 음수.
얘도 부호가 뭘까요? 얘도 이항하시면 A 빼기 C가 음수니까 두 개를 곱하면, 그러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체크하는 거예요. 뭐 ABC의 부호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저게 뭐 양수든 음수든 그것보다는 저 대소관계가 중요하다는 말. 종이 시험 다 했어? 틀린 문제 그러니까 없지는 않죠. 확인하셨나요? 아, 이미 다 했구나. 자, 오케이. 그럼 일단은 지금 여기 앞에 약간 또 이제 피곤해 할 말랑 하는 친구도 있으니까 한번 끊어가겠습니다. 지금 시간 32분인데요. 40분까지 쉬었다가 할게요. 자, 2교시는 제가 조금만 일단은.